아, 네, 안녕하십니까. jaegoman입니다. 오늘 출고 작업이 좀 있어서 오전에 일찍 좀 출고해달라는 거래처의 요청으로 인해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 정도 됐는데요. 저희 파주창고로 이동해가지고 차량들 불러가지고 어제 저희가 팔레트 작업해놓은 물건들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출고하고 나서 하나하나씩 또 업무들 처리하면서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그럼 파주로 먼저 출발할게요. 아, 네, 이제 파주 도착했습니다. 차량들 불러놨으니까 오는 대로 해가지고 한 대씩 상차 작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첫 차 왔습니다. 네, 어, 상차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지금 두 차 나갔고요. 세 번째 차 와서 상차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싣고 네 개, 다섯 개. 오늘 총 다섯 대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요 작은 지게차로 혼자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어, 지게차를 하나 불렀습니다. 아, 네, 이제 네 번째 차까지 상차 끝냈고요. 어, 마지막 한 대 남았습니다. 한 대 오는 대로 해가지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내고 또 빨리 이동해가지고 견적 드리고 만약에 금액 맞으면 바로 작업을 해야 돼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마지막 차까지 상차 끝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여기 이제 어, 다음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올라가서 물건 체크해보고 사장님하고 이야기 끝나면 어, 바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진 건 아니에요.
그럼 여하튼 견적을 드릴 거잖아요. 그러면은 카운팅을 해주시나요?
아, 네네.
예를 들면 하이. 왜냐면 숫자를 안 가져버리면 안 맞아버리면.
진짜 못 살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admin에 나와 있는 게.
아, 네, 이제 이쪽 물건도 잘 체크했고요. 여기는 이제 수량 카운팅하고 포장해가지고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어, 픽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목적지 찾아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 이제 다음 목적지 왔습니다. 어, 뭐 신라호텔 옆인데 여기 엄청 좋네. 서울에 살면서 또 여기는 한 번도 안 와봤네. 여기가 무슨 둘레길이 있고 요 들어가면 우선 저의 본연의 업무는 일을 하는 거니까 우선 들어가 볼게요.
요거 가방도 아니고요.
네.
네네네. 아, 네. 이제 이쪽 물건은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작업해가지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 차를 이쪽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와, 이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한 열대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아, 극한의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계단도 엄청 가파라. 아, 이제 다 실었습니다. 야, 이거 비탈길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지금 심장이 아주 그냥 벌렁벌렁하네. 아, 저는 이제 또 다음 목적지 찾아서 또 가도록 할게요. 아, 아, 네, 이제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들어가서 또 이제 주말 지나면 말일이어가지고 업무가 태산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 여기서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야, 선선하니 좋긴 하다.